예, 꿀고구마 올해 농사 요렇게 짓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부모님 또 와서 도와주시고 와이프 저 이렇게 네 명이서 지금 여기 수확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먼저 이 고구마 순을 예초기로 저희는 먼저 쳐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비닐을 걷고 기계로 어, 고구마를 지금 캐려고 합니다. 올해도 저희는 지금 전년도처럼 고구마를 이렇게 두 줄 심기를 했어요. 어, 여기 보다시피 여기다 하나 심고, 예? 예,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지금 이쪽에도 지금 하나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고구마가 지금 하나 들어가 있고, 그 옆에도 이렇게 고구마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이쪽을 다 두 줄 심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쪽 다 두 줄 심기를 했고, 어, 네, 이쪽은 고구마를 한 줄 심기를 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쪽은 여기 끝에 한 줄은 한 줄 심기를 했습니다. 여기. 그래서 전년도도 저희는 두 줄 심기하고 한 줄 심기 이제 번갈아서 했고, 올해도 두 줄 심기하고 한 줄 심기를 하면서 수확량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달라지는지 요거 좀 보려고 또 두 줄 심기, 한 줄 심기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 호박. 호박. 이거 오후에 연단도 어떡해? 배 해놓고 바꿔치면 돼. 어? 바꿔치면 돼.
와, 많이 나온다 여기.
와, 그거 얼마나 커?
이야,
<laughs> 와,
이런 고구마 처음 봤네.
와, 세상에나 엄청 커요.
어, 엄청 큰 맛이야.
<laughs> 세상에.
여보, 할 줄 알아요?
<laughs> 그냥 하면 돼.
고구마 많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깜짝이야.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나오죠?
나와요, 나와요. <laughs> 오, 큰 개, 큰 개. 와, 예쁘다. 예쁘게 많이 나와요. 아유, 뜨게, 뜨게, 뜨게. 에. 에.
힘들어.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
<laughs> 아저씨 기계니까 뭐 잘 몰라요. 잘 가요. 고구마 깨지 마세요.
혼자서 잘 가네. <laughs> 혼자서 잘 가. 어, 혼자서 잘해.
고구마.
이거 한 덩부리에 몇 개인지 보라고.
오빠 세봐요, 오빠.
이야, 어,
이거 많이 달렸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어.
야, 아, 엄청나지, 그지?
오, 예쁘다. 예.
한 덩부리에 이런 많이 열었어.
아, 맞아.
엄청 맛있어. 어, 어, 계란 삶아난 것 같아, 속이 계란.
너무 달라요. 제가 또 에어프라이, 음, 에어프라이 해봐, 해 먹었어요.
어. 응.
자, 여기. 어, 여기는 이제 고구마를 두 줄을 심어 가지고 두 줄 재배한 겁니다. 저희가 한 고랑당 고구마를 두 줄씩 심었거든요. 이제 요렇게 하나 심고 여기 하나 심고 이렇게. 어, 지금 심은 거를 살펴보면은 지금 요래요. 어, 딱 먹기 좋은 사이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가는 것도 좀 나오지만, 어, 요런 것도 좀 나오고, 그 다음 이렇게 굵은 것도 나와요. 이거 지금 잘렸는데 이거 다, 어.
야, 저쪽 하나 심은 건 너무 커. 내년엔 하나 심하자.
왜?
응? 이 너무 작은 게 나와. 저는 엄청 큰 게 나오지.
어. 아니 근데 너무 굵으면 또 배기 싫잖아.
백이십.
그것도 문제. 일단은 여기가 두 줄을 심은 거 한번 쭉 보세요. 이렇게 그냥 여기 여기가 이제 두 줄 심은 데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딱 먹기 좋은 좋은 사이즈들이 많이 나와요.
아니야, 저, 저기 두 고랑만 하나.
이렇게 두 줄씩, 여기 다 두 줄씩 심은 거예요. 두 줄씩 심었는데 고구마들이 다 이렇게 예쁘장한 사이즈가 나와요. 자, 좀 굵기는 작은 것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지금 요런 거는 가장 좋은 예쁜 특대 사이즈, 요런 게, 예. 요런 사이즈들이 좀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면은 그렇습니다. 지금. 자, 여기 두 줄 재배는 그렇고 한 줄만 심은 데 한번 봅시다. 여기는 <laughs> 여기 한번 쭉 보세요. 먼저 쭉 가까이 가면서 여기도 이렇게 쭉 가면서 고구마가 여기는 한 줄을 한 줄에다가 고구마 모종을 한 개씩 심은 데, 곳입니다. 고구마 모종을 하나씩 심었는데 와, 대체로 엄청 커요. 막 다 이래요. 왕고구마가 달렸습니다. 굵기가 굉장히 크게 많이 굵어요. 이런 것처럼. 이건 뭐 거의 호박 수준이에요. 왕호박입니다. 왕호박.
여기는 이쪽도 한번 보면은 어, 크기는 다 특대 이상 사이즈예요. 막 이런 거 다 대짜, 이거 한 사백 그램, 이런 거 사백오십 그램 나가거든. 이거는 뭐 아유, 야, 진짜 호박보다 더 큽니다. 이거
이 킬로그램 됐어요.
이거 하나, 하나 일 킬로그램 넘겠다.
응. 더 큰 게 있잖아요.
호, 아, 이런 것도 있고, 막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이런, 이런 거 큰 것만 세 개 지금 엄청 잘, 크게 달렸다고.
우와. <laughs> 너무 커요.
와, 이게 지금 사이즈가 얼굴만 해.
아, 신기하다.
<laughs>
음. 오빠 얼굴보다 더 길어요.
네, 얼굴 같은 게 이런 게 세 개 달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대,
한 줄 재배한 데는 고구마가 대체로 다 이렇게 크게 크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수량이 오히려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얘들이 어, 여기 보면은 대궁이 하나가 아주 크게 자라면서 영양을 엄청 많이 빨아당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대궁이 엄청 크잖아요. 고구마 대궁이. 그러니까 영양이 엄청 빨아당겼어요. 그래서 광합성 작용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얘들이 어, 이 고구마 뿌리가 엄청 크게 발달하는 거예요. 지금 한 줄 재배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 수확량은 무게로 따지면 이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그 대신 어, 이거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런 거는 식용하기에는 좀 부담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튀김용으로 나오거나 어, 그렇게 판매가 돼야 돼요. 그래서 가격이 오히려 조금 요건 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그리고 어, 제일 작은 것들이 뭐 지금 요런 게 나오는데, 요런 것도 아주 상 사이즈로 해가지고 좋습니다. 이런 것도. 오, 여기도 지금 좋은 게 많이 매달렸습니다. 이렇게. 고구마 하나씩 심으면은, 고구마 한 줄에 하나씩 심으면 요렇게 수확량이 요렇고, 지금 아주 뭐 굵은 거 위주로 많이 달렸어요. 지금 적게 달려도 이거 보세요. 아유, 이거 다 잘렸네. 기계에 의해서 큰 게 큰 게 많이 달렸었네. 어, 고구마 이제 한 줄에다 하나씩 심으면은 고구마가 이런 완전히 특대 사이즈, 그 왕특 사이즈, 요런 게 좀 많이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수확량은 많고 그 대신 고구마 크기는 너무 크다. 어, 그런 게 좀 단점이고, 고구마를 한 줄에다가 두 개씩 심으면은 어, 고구마 사이즈는 좀 작아집니다. 잎이 이제 커져 가지고 땅을 차지하는 양이 적다 보니까 두 줄을 심은 곳은 고구마 사이즈가 어, 요런 딱 주먹만한 상 사이즈, 그 다음에 특대 사이즈 요런 게 좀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 고구마 두둑이 작다 그러면 한 줄씩 심어도 되고, 고구마 두둑이 좀 넓다 그러면은 어, 두 줄씩 이렇게 심어, 심어도 되, 됩니다. 고구마 두둑이 넓다 그러면 두 줄씩 심어 가지고 고구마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해도 됩니다.